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좋은 날씨에 가만히 있으면 뭐하나, 또 한번 쫙 이끌고 나가봅니다. 날씨 좋고 따뜻하고 자전거 타니까 바람 불고 시원하고, 그러면서 이제 또 귀가 또 즐거워야 되니까 그 곽정도 씨가 하는 그 캬바레 메들리 음악을 쫙 들으면 급한 게 없으니까, 물론 뭐 날씨가 따뜻하니까 뭐 배추벌레 뭐 시장바구니 다 나와 있어요. 뭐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옛날에 신경 썼는데 지금은 신경 안 써요. 그래서 대머리 총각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떻습니까? 아르헨티나 영화배우 같은 미스터 박입니다. 또 시작됐다고요? <laughs> 이대로 돌이 되어. 그 다음에 이정표 없는 거리, 덕수궁 돌담 낄낄낄. 그 다음에 비 내리는 명동거리. 이런 음악이 연이어서 쫙 나옵니다. 그 캬바레 음악 얼마나 신나요? 붕짝 붕짝. 너무 좋습니다. 또 안양천에서는 또 물속에서는 또 그 뭐야 가물치가 그 고장난 벽시계 노래도 쫙 또 부릅니다. 야, 자연과 함께하면 이런 소리도 들립니다. 아시겠어요? 또 겨울에는 그 물속에서 그 자라가 아니고 내가 볼 땐 그 붉은 귀 거북이 외래종 그놈이 겨울잠을 안 자고 뭐 그 빙점이라는 노랫소리까지 내가 들었습니다. 겨울에. <laughs> 자꾸만 딴 얘기 하지 말고 안경 벗고 얘기나 빨리 하라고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 이제 지금까지는 진짜 그런 얘기 들었다니까 왜 안 믿으셔들? 자연과 함께하면 별의별 얘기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지금까지 이제 뭐 겨울이고 추워서 고깃집들은 문을 안 열어놨어요. 근데 이제 날씨가 덥고 그러니까 뭐 또 해제도 되고 그러니까 고깃집이 문을 열어놓을 거예요. 그러면 꼭 고깃집 주변에 얼쩡거리는 이 빈대 부는 새끼들이 있어요. 이거 파인애플 까가지고, 사장님 이거 한 조각 드셔보세요. 딱 그거 먹으면 15,000원짜리 그 파인애플 사야 됩니다. 공짜 없어요. 그게 그 고기를, 이 괴기를 분해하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속이 더부룩하고 이런 게 없어져요. 빨리 분해되기 때문에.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파인애플을 먹었더니 입안이 헐어버렸네요. 그래서 그러면 안 먹으면 되지. 답이 그거잖아요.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 파인은 소나무라는 뜻이죠. 애플은 사과.
솔방울 같이 생긴 들척지근하고 시큼하고 들척지근한 사과같이 맛있는 먹을거리, 그게 파인애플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요 파인애플은 열대 과일, 아열대 과일이에요. 그래서 더운 지방에서 나는 먹을거리다, 과일이다. 그러면 그것은 찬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으로 이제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또 특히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괴기 먹을 때 또는 후식으로 먹으면 굉장히 좋은 그런 효과가 있다. 근데 또 이 브로멜라인 그 고기 잴 때 연육작용을 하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아줌마이들이 그냥 요거 고기는 재야 되고 요거 뭐지 그거? 이 드라마는 봐야 되고 그걸 갈아서 또는 얇게 점여서 이렇게 고기 사이사이에다 놓고 드라마 딱 보고 나면 고기가 완전히 삭아버립니다. 단백질 분해하는 효소가 많고 활발하기 때문에 그냥 다 그냥 그 뭐야 마사토처럼 다 삭아버려요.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파인애플을 먹었더니 입안이 헐고 따가운데 그건 왜 그런 거야 라고 질문을 해옵니다. 별것도 아닙니다. 모든 동식물은, 먹을거리들은 하나는 약으로 작용되고 하나는 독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과 독을 다 갖고 있어요. 우선 이 파인애플이 좋은 점, 시큼하고 들쩍지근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뭐 또 어떤 사람들은 염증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비타민C가 있다네요. 과일은 웬만한 들쩍지근한 과일들은 다 갖고 있어요. 이것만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비타민C가 풍부하고 면역 시스템이 보강되고 심장병 예방하는 이런 효과가 있다. 심장병 질환을 뭐 낮추는 이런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영양학자 캐리간스는 또 그런 얘기도 하고 있어요. 파인애플이 골관절염으로 인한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당연히 있죠. 또 뼈다구가 튼튼하다. 뼈다구가 튼튼하다는 것은 칼슘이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 또 빈대 붙는 영양소 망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서 뼈다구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 세 번째는 체중관리 효과가 있다. 체중관리 효과가 있다는 것은 포만감을 가질 수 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그리고 고칼로리 저영양, 이 가공식품과 완전히 반대되는 효과. 그럼 뭐야? 저칼로리 고영양의 이러한 먹을거리다 라고 이제 얘기 안 해도 다 알잖아요. 아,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 그러면 저칼로리 고영양이다. 그러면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이제 기본으로 다 알아야 됩니다.
왜? 배가 뿔뚝 나오니까 이제 그만 먹는다 이 말이에요. 영양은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리고 시큼 들쩍지근하니까 침이 많이 고여. 그러니까 지방 연소 효과도 많아서 빨리빨리 뭔가 분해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단점, 이제 부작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입술이 퉁퉁 분다. 이것은 단백질 분해 요소인 브로멜라인이 여기 입술, 그 다음에 입천장, 그 다음에 아구리, 그 다음에 혓바닥 이런 데 있는 이 단백질까지 분해하려고 막 덤벼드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이 퉁퉁 붓는 거예요. 그래서 입천장이 허물도 까지고 또 입안이 따끔따끔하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또 여기 브로멜라인은 열을 가하면 또 이 효소가 또 분해돼요. 그래서 구워 먹으면 됩니다. 구워 먹으면 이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드러기가 생겨요. 두드러기. 이것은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이 신맛의 음식, 이 파인애플을 먹으면 여기에 이 살이 가렵고 두드러기가 나고 붓고 그렇습니다. 꼭 이것뿐만 아니고 그 키위, 망고, 아보카도 이렇게 신맛이 있는 자연의 먹을거리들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금극목해서 매운맛이 신맛을 통제해야 되는데 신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매운맛이 신맛을 통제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피부 질환이 가렵고 붓고 두드러기 나고 이런 현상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맛에 이런 것들이 다 소멸되면 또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또 구토 설사도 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신맛이 너무 강하면 우리 몸속에 위장 질환을 불러일으켜요. 그래서 위장 내에 어떤 신맛이 너무 강하면 웩하고 토합니다. 그리고 이게 대장까지 내려가 있으면 대장 내에 세균총의 문제, 그 조화 균형의 문제가 생겨. 그래서 빨리 뽑아냅니다. 그래서 구토와 설사가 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파인애플이 가지는 이러한 찬 냉기도 있지만 여기 신맛이 우리 몸속에 조화와 균형을 폐대장과 비위장, 신맛의 간장, 담낭 이런 6개의 장기가 서로 조화와 균형이 깨졌을 때 나타난 증상이다. 그래서 신맛의 이런 그 맛이 중화되거나 소멸되면 이런 비위장 질환이나 폐대장 피부 질환, 알레르기 이런 것들이 다 자연스럽게 소멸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모든 동식물은 전부 다 약과 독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부작용, 부르트고 설사하고 똥 싸고 뭐시 가렵고 두드러기 나는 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지 않게 작용됐기 때문에 그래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었다면 이것은 아주 굉장히 좋은 보약으로 작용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이 되는 것은 체질에 맞게 먹은 경우 보약으로 작용되고, 독으로 작용되는 경우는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하지 않고 몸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가만히 있어봐. 이것도 한번 또 뽀들 한번 더 내보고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이제 중병 자꾸만 앓으면 안 된다고. 이거 하나만 하고. 이런 파인애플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꾸만 부작용이 생겨. 아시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첫 번째가 체질 유무에 따라 체질을 반대로 자극하는 이러한 효과가 있다면 이거는 부작용이 나타나고, 또 두 번째는 염기 농도에 따라서 부작용이 심하게 나타나고 그냥 자연스럽게 소멸돼서 넘어가는 이런 사람도 있다. 그래서 염기 농도가 0.8에서 0.9%의 이런 염기 농도를 갖추고 있다면 그냥 체질에 맞지 않게 먹었다 할지라도 미미하게 약하게 넘어갑니다. 그러나 0.8에서 0.9%의 염기 농도를 못 맞추고 그냥 싱겁게 먹고 이렇게 먹었다면, 체질도 맞지 않고 싱겁게 먹었다면 이건 반드시 부작용이 나타나요. 입술이 퉁퉁 부르트고 이거 허물이 까지고 설사 구토나고 두드러기 나고 못이 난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음식은 반드시 음과 양, 그 다음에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먹어야 보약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안경 벗고 이 시큼하고 들쩍지근한 이 맛, 신맛이 우선됩니다. 아시겠어요? 들쩍지근한 것보다 신맛이 더 우선인데요. 그래서 이것은 간 기능을 보강하는 먹을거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또 열대 과일이에요. 열대 과일이기 때문에 더운 지방에서 생산되는 먹을거리들은 찬 기운을 갖고 있어요. 찬 기운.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파인애플은 열대지방, 아열대지방에 생산된 것이기 때문에 찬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사람이 속이 차거나 냉기가 있는 사람들은 파인애플을 먹으면 신맛이 있고 들쩍지근하다 할지라도 또 체질과 관계없이 이걸 먹어버리면 속이 찬 사람은 바로 설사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산이나 이런 추운 겨울에 생산되고 채취하고 얻을 수 있는 먹을거리는 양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추운 지방, 추운 여건에서 살아나려면 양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높은 산에서 캔 산삼은 이 파인애플의 한 200배는 좋을 거예요. 그렇다면 높은 산에서 겨울에 눈 속에서 캔 산삼이라면 왔다시, 두다시, 세다시, 네다시 정도 좋을 거예요. 근데 그걸 겨울에 못 캐잖아요. 그래서 표시, 주간에 표시를 박아놨다. 겨울에 가서 캐는 거라면 최고의 보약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외에도 겨울잠을 자는 것들은 전부 다 보약입니다. 뭐 곰발바닥, 뭐 곰을 잡을 수가 없지만, 그 다음에 장어, 그 다음에 짱뚱어, 이런 것도 전부 다 겨울잠을 자는 생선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아주 정력제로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 외에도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목국 토에서 위장질환을 부를 수 있다. 일부 뭐 중요한 작용들 한다. 뭐 항암 작용을 한다면 항산화제가 있다는 거고, 그건 뭐 웬만한 생과일 채소에 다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독소 배출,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 배출하는 기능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독소 배출하고, 또 뭐 빼다고 건강도 뭐 좋다. 아까 얘기했던 비타민 C, 그 다음에 철분, 그 뭐죠? 칼슘과 망간이 들어있어서 그렇고 웬만한 거 다 들어있어요. 뿌리 음식에 더 들어있고, 그 다음에 시력을 보강할 수 있다. 눈은 간이 보강을 해. 간이 관여하고 있고, 그래서 신맛은 간 기능을 보강하기 때문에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 배출해서 간 기능을 튼튼하게 해서 이 눈 기능을 보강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또 여기 이 파인애플이 가지고 있는 거죠. 브로멜라인하고 여기에 이 요오드 성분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을 또 보강하는 효과도 아울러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인애플 요 이파리에 보면 톱니같이처럼 된 게 있고 이것처럼 매끈한 게 있어요. 톱니 같은 건 양이에요. 그건 순놈이에요. 그리고 이거 없는 거, 가시 같은 게 없는 거, 톱니바퀴 없는 거, 그거는 암놈이에요. 그게 더 맛있어요. 가시 있는 거, 모르는 사람은 전부 가시 있는 거 줘요. 그거 알면 가시 있는 거 말고 없는 걸로 주시오라고 하면 됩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게 직사각형의 얼굴을 먹으면 독으로 작용되고, 홍서범이나 박경림 같은 이 아구리가 나온 이런 사람들이 먹으면 보약으로 작용되는 이런 파인애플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